봉지 인형, 인형 치료하는 게임이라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정신과 치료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환자는 인형들을 기다리면서 편한 마음으로 들어왔으면 됩니다. <coughs> 뭐부터 해볼까? 거북이랑 양, 뱀, 하마. 그리고 이거는 뭐 양이 개소리를. 이 봉지 뒤집어 쓰는 악어인가? 악어인가? 도롱뇽인가? 얘는 까마귀. 머리카락 다트같이 생겼는데? 뭐부터 해볼까요? 그래, 양이 좀 심각하다. 양부터 하자. 양이 좀 심각하네. 어디 보자. 박사님의 조언. <coughs> 환자의 케이스에 관련된 이야기. 슬프게도 이 환자의 문제는 유치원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여기에 그녀가 유치원에서 보여주는 이상하고 공격적인 행동을 볼 수 있다. 이 같은 행동은 외부에서 나타나는 것과 상관없다. 이 환자는 자신의 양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늑대나 강아지라는 환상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열등감으로 증상으로 보여진다. 그러나 이것은 환자가 환상 속은 혹은 밖에 있어도 설명되지 않는다. 그럼 자극요법은 아니고 뭐 해보지? 최면술 한번 해볼까? 빙글빙글 반응이 옵니다. 반응이 왔어. 저 신발 신고 있는 거? 이건 또 뭐? 이 게임 원래 소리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상황에서만 소리가 없는 거지. 끝이야?
뭐지? 어? 치료량이 올라갔어. 상담은 뭐지? 얘, 뭐 양말이랑 떠드는겨? 아니네. 건강진단. 아, 뭔 개소리가 나. 이거 안 되겠다. 내 체면에 빠져야 돼. 한번 이어서 보죠. 이거 아까랑 똑같은 게 아니야? 똑같잖아. 똑같잖아. 응? 어? 뭔가 다른데? 어? 달라. 뭔가 달라. 얘, 저기, 아까 대기실에 있던 그 아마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어? 저기 뭔가 있어. 어? 올라갔다. 어디 보자. 상담 좀 받아봐. 아까 상담받고 뭔가 있었으니까 이번에 상담받고 뭐가 있을 거야. 어? 박혔어. 저.
금방 났네. 오, 올라갔어, 올라갔어. 동기유발은 뭐지? 조언을 한번 읽어보자. 이 환자의 내부 압박은 긴장과 욕구에 의해서 행복이라는 감정을 만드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환자에 대한 분석은 이 환자의 현재 행복이라는 상황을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판타지아의 풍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환자의 치료의 초점은 그녀 안에 있는 내적 갈등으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환자의 순수한 자신을 보호하는 행위로 자기적 자해를 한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환자는 자신의 자아의 양과 두려움 양쪽의 압력에서부터 자유를 원하는 것을 보여준다. 그녀가 기적을 만들고자 노력한다면은 간단한 육체 노동으로 만들 수 있다. 어디 존댓말 쓰다 반말을 쓰는 거야? 잠깐만. 여기 육체 노동이라고 하니까 이거 한번 해보죠. 작업요법이 뭔지? 오, 실득이다. 어, 잘 드, 오! 오! 나보다 잘 된다. 해본 적은 없지만 나는. 오? 저 양말 아까 그거 아니야? 아나? 그 하마가 갖고 있던, 하마가 갖고 있던 그거 같은데. 오, 올라갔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음, 조언에 뭔가 다 있는 것 같아. 환자의 지적인 안정을 위해서는 그녀 자신에 대한 이해와 그녀의 감정을 기용하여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사람들과 어울려져 공생 부분이 많이 부족하여 필요로 하고 있다. 또한 그녀는 표면적인 무서운 것들과 두려운 것 그리고 복잡한 세상에서 들어가려 할 때는 감성의 주의를 필요로 한다. 경솔하게 그녀가 지워버린 기억들을 다시 엮는 것은 피해야 한다. 그것은 그녀가 다시금 자신이 양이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음, 기억들 다시 엮는 건 피해야 한대. 그럼 최면술은 아니지 않나? 기억, 기억. 약물은 아닌 것 같고, 자극요법도 아닌 것 같은데. 기억도 다시 엮는 것, 지워버린 기억도 다시 엮는 것은 피해야 한다. 어, 최면술도 기억을 만들고, 약물 처방도 기억을 만들고, 자극요법은 애매하네. 정신과 상담은 왠지 또 그거 할 것 같아. 일단은 이 환자의 이름은 돌리래요. 양이랑 늑대. 일단 그럼 이거 한번 해보자. 조금만 따라야 되는 법은 없어. 음. 어? 유유? 유유다. 유유 따라가는 건가? 어? 잠깐만. 이 최면술이 있었던 일을 기억하는 건가? 아니면 있었던 일을 이렇게 바꿔서 보여주는 건가? 어? 오! 오, 늑대다. 오! 오, 올라왔어. 빨리, 빨리. 뭐 해야 되지? 걔는 죽진 않을 거야. 빨리 읽자. 이 환자는 뜻밖에도 강하게 자신의 마음속에 억제되었던 늑대와 동일시했던 부분들을 표출하고 있다. 이 히스테릭한 정신병은 근본적으로 억울한 경험들과 변화와 새로운 변화에 대해 부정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다. 이 상태에서 환자는 자신이 봉제 인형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안전을 주려면 그녀에게 마법의 보호 양말을 주어 그녀가 스스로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도와줘야 합니다. 그녀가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한 후에 다시금 그녀와 현재 상태로 가지고 와 다시금 치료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잠깐만. 그래, 이거 해보자. 상담은 안전을 주지 못할 거야. 아까도 룰을 바꿨거든. 싸워버려. 응, 됐다. 잤다. 양도 기운 빠졌어. 간호사. 간호사 왜 이렇게 생겼어? 어, 일어났어. 그 마법의 양말 다시 만들자. 아까 만들라 했었죠. 뭘 꺼내지? 뭐야, 거기다 챙겨놨었어. 나니? 4비는 뭐야? 조언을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이거 아까 읽었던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최면술 한번. 어? 쟤둘이 원래 한 몸이 아니었나? 저 뼈다귀는 왜 자꾸 쓰는 거야?
양이니까 풀숲을 양말 버렸어. 버리면 안 좋을 텐데. 어? 저 뭐지? 개다. 늑대인가? 개인가? 개인가? 개. 사람 있는 거 보니까 개다. 어? 날라가. 날라간다. 하면은 이제 보통 개들이 딱 물지. 그렇지. 왜? 뭐든지 다 물거든, 개들은. 내 예상이 틀리지 않았어. 다시 양말 쓰네. 응? 오! 올라갔어. 얼마 남았어? 잠깐만, 잠깐만, 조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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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언이 답이야. 안전한 곳을 만드셨습니까? 환자는 이제 그녀의 기억에 넘어있던 충격적인 일들을 기억낼 수 있습니다. 외상으로 인한 자아감 상실은 그녀의 내면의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스스로 파괴하는 결과입니다. 그러나 현재 모든 나빴던 경험들이 그녀가 양이라는 것을 새롭게 인지하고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막고 있다. 또 반말 써. 존댓말 쓰다가. 그러나 이것을 직면하고 경험했던 것을 느끼면서 그녀는 새로운 것과 오래전에 없어진 자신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 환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마음속의 늑대를 지우게 되면 왜 그런 행동과 그런 일들이 발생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그녀의 마음의 고통 역시 없어지게 됩니다. 맞춤법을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일단은 그림 아니면 자극 같은데 기다려봐요. 고통을 없애려면은 똑같은 일을 당해야 돼. 응? 그러니까 그거 뼈다귀 아니야? 응? 오, 나왔어. 오, 뼈다귀를 줬어. 오! 들어가서. 오, 이번엔 늑대가 들어가서. 뭐, 쟤 싸우고 있는 거야?
그때 그게다. 늑대가 변신해서? 뭐야, 저게, 이 개를 이긴 양말 하나 주고 끝이야? 뭐야? 뭐지? 둘이 친해진겨? 뭐야? 끝이야? 뭐야 이거? 잠깐만. 현실성이 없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까지 양편 끝내겠습니다.